아, 수아월드의 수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으아, 학교에 일어났는데 음, 지금 몇 시지? 아, 뭐야, 지각이잖아! 그래도 코코아는 한 잔 마셔주고 바로 치카치카 할게요. 이거 요즘 잘 안 나와가지고 주먹으로 꾹! 엑, 이렇게 이렇게 좀 눌러야 돼요. 예, 헷! 결국 학교 늦었어요. 그래서 오늘 제가 못 써야 돼요. 아, 잘못 썼다. 오늘은 반장 뽑아요. 얘들아, 반장 누가 할래? 자, 땡땡이 한 표, 땡땡이 한 표. 나도 나가니까 나도 한 표 받았고. 오, 나 또, 나 두 표, 나 세 표, 나 네 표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이렇게 해서 우리 반장은 수아. 뭐야? 나 그냥 재미로 나간 거지만. 얘들아, 고마워. 결국 수업을 다 한 수아는 청소 당번이 되었다. 반성문 써야 돼요. 눈물방울도. 이젠 아까 말했던 교실을 청소할게요.
싹싹 치웠어요. 엄청 깔끔하죠? 아, 여기 좀 남아있네. 깨끗이 잘 치웠어요. 이제 학교 끝나가지고 제 방도 청소해야 돼요. 깔끔히 청소해줘요. 짠! 엄청 깔끔하죠? 이제 게임할 거예요. 엄마 몰래 게임은 재밌어요. 세원이, 어허, 맞다. 어떡하지? 얘가, 어떡해요. 죄송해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그럼 안녕.